이천오 년 모두의 기대와 관심 속에 사 세대 모델 그랜저 티지가 출시됐죠. 외관은 번쩍이는 크롬 장식으로 화려하게 치장했던 전작과 달리 인상이 한결 중후하고 수수해졌습니다. 이번에도 신형으로 거듭난 소나타의 차체를 이용해 개발된 만큼 엔에프 소나타와 유사한 가로선이 강조된 디자인으로 안 그래도 넓은 전폭이 더 넓게 느껴졌어요. 풍부한 볼륨감의 측면, 다시금 일자로 이은 거대한 엘이디 tail lamp와 dual 머플러를 더한 후면부로 소나타와는 확연히 차별화되는 고급차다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유행을 타지 않는 timeless 디자인은 세월이 지나야 그 진가가 드러나는데 십수년이 지난 지금 봐도 여전히 매력적이죠. 다만 앞서 출시된 오 세대 엔에프 소나타와 디자인이 너무 유사해 외려 고급형 소나타로 돌아간 것 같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습니다. 또 엘이디 tail lamp를 전사양 기본 적용하면서 본의 아니게 민폐를 끼치기도 했는데요. 요즘처럼 간접 조명 형태가 아닌 땡 엘이디를 촘촘하게 박아놓은 구성이었기 때문에 뒷차에게 엄청난 눈부심을 유발했어요.